오늘은 노션을 이용하여 이천이십일 년 새해 목표 잘 세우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번에는 꼭 작심삼일에서 벗어나고 싶으시면 노션 캘린더를 이용하여 계획 실천력을 길러봅시다. 먼저 제 캘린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일 년의 큼직큼직한 계획을 만다라트계획표를 이용하여 작성하였고 이후 카테고리별로 구분하여 사용합니다. 카테고리는 크게 네 가지 Personal, Study and Work, Creating, Routine으로 구분하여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월별로 progress bar, 즉 계획 달성 게이지를 입력하여 전체 계획을 현재까지 얼마나 달성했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거칩니다. 이천이십일 년 골 코너에는 작성한 만다라트계획표 사진 페이지와 일 년 계획 progress bar를 배치합니다. Progress bar는 월간 계획 코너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Monthly 플래너 코너에는 월간 계획 생성하기 블록이 있습니다. 해당 블록을 template button이라고 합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미리 작성해 놓은 월간 계획 페이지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월간 페이지에서는 main issue, 월간 계획, 월간 계획 progress bar가 있습니다. 한 달 동안 계획한 대로 일을 진행하고 진행한, 어, 수치를 complete 코너에 숫자로 입력하면 목표치분의 성공률을 bar 그래프 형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노션의 formula 기능을 이용한 것인데요. 엑셀의 함수 기능과 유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 중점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월마다 골을 백으로 잡아 계산하였고, 그리고 앞서 페이지에서 본 일 년 계획 progress bar는 goal을 천이백, 즉 열두 개월로 잡아서 마지막 날에 수치를 입력하여서 진행 상황을 파악합니다. 마지막으로 일 년의 큰 계획들을 추이별로 살펴볼 수 있는 timeline과 calendar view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위 페이지를 따라 만들면서 주요 기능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formula 기능을 이용하여 progress bar를 만드는 것입니다. 해당 기능 출처와 제가 만든 formula식은 댓글과 더보기란을 참조하시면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template 버튼을 이용하여 동일한 페이지를 여러 개 만드는 기능을 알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노션에서 새로 나온 timeline view 소개와 응용법을 소개합니다. 먼저 Add a Page 버튼을 누르고 새 페이지를 만듭니다. 제목과 아이콘을 입력합니다. 저는 달력 모양으로 하겠습니다. 큰 뼈대를 먼저 만들겠습니다. 블록 추가 버튼 혹은 슬래시를 입력하고 heading 투 블록 두 개와 heading 쓰리 블록 네 개를 추가합니다. 각각 제목을 입력하고 원하는 색상을 입혀줍니다. 색상 입력은 블록 좌측에, 어, 점점점점 버튼을 누르시면 컬러가 있습니다. Background color에서 자신이 원하는 색상을 선택합니다.
이제 드래그해서 알맞게 배치를 하고 필요에 따라 divider를 입력합니다. 첫 번째로 progress bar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Inline 테이블 블록을 입력합니다. 테이블 이름은 progress bar로 입력하고 column을 추가합니다. Column은 formula 계산을 위해 숫자로 하고 complete와 goal이라는 column을 만듭니다. 이제 세 가지 카테고리를 입력하고 progress bar column을 누르면 이 property 타입을 보시면 formula가 있습니다. Edit formula를 누르면 formula 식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잠깐 설명드리면 제가 입력하려고 하는 식은 이번 달까지 일 년 동안 세운 계획을 제대로 달성했는지 아닌지 여부를 확인하는 식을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 연도 이월까지 세운 계획을 제대로 수행했는지 확인하려면 일 년 계획을 천이백으로 잡을 때 이백이라는 수치가 달성을 해야 계획을 성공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세운 계획을 백 퍼센트 달성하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식의 라운드, 즉 반올림 기능을 이용해서 목표치의 오십 퍼센트 이상만 달성하여도 성공한 것으로 알림이 뜨게 설정하였습니다. 즉 만약 이월을 기준으로 할 때 백오십 이상부터 성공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백이라는 수치는 뒤에서 확인하실 월별 계획 progress bar의 기준치입니다. 이제부터 formula 식을 작성을 하는데요. Prop goal과 prop complete를 어, 나눈 것을 라운드 식으로 묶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십이 나누기 현재 달의 수치와 비교를 하는데요. 여기서 현재 월에서 플러스 일을 하는 이유는 어, 노션의 formula 식에서 month가 영부터 십일까지로 나오기 때문에 일을 추가한 것입니다. 골에서 현재까지 수, 성공한 수치를 나눈 것의 반올림이 십이 나누기 현재 달과 똑같으면, 즉 계획을 성공을 하였으면 오케이라는 메시지가 뜨게 하였고, 그렇지 않으면 계획 정비하기라는 메시지가 뜨게 formula 식을 작성을 합니다. 여기서 물음표 버튼과 이 점점 버튼은 노션에서 if로 나오는 어, formula 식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formula 식을 작성을 하시고요. 뒤로 가서 goal과 complete의 수치를 입력을 합니다. 골은 전부 다 천이백으로 입력을 하시고 그 다음에 complete에 천이백, 천백오십 그리고 나머지 다른 숫자를 입력해 보았습니다. 현재 영상을 녹화하는 시기가 십이월이었기 때문에 천이백으로 입력을 하였고요.
어, 앞서 보신 것과 같이 천이백과 천백오십은 목표치를 이뤘기 때문에 오케이라는 사인이 나옵니다. 그 다음으로는 monthly planner의 template 버튼에 대해서 소개해드립니다. 블록을 입력을 하시고 쭉 내려가 보시면 Advanced 블록에 template 버튼이 있습니다. Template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configure 할 수 있는 어, 블록이 뜨게 되는데요. 버튼 이름을 먼저 입력을 합니다. 저는 월간 계획 수립하기라는 제목으로 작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template 부분에 자신이 반복해서 만들고 싶은 페이지나 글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 월별 계획 카피해온 것을 입력을 하였고요. 이제 버튼을 눌러보시면 앞서 보신 것과 같이 페이지가 생성이 되는 장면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그 일 년치 progress bar와 달리 이제 월별 페이지에 있는 monthly goal에는 이 progress bar가 일별로 계산을 하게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치를 백으로 잡고 이번 달에 일별로 계산을 해서 어느 정도 성공했는지를 수치로 입력하면 progress bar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식은 제가 작성한 식은 아니고 다른 노션 guider 분이 작성을 해주신 식이기 때문에 출처와 함께 식을 더보기란에 입력해 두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monthly planner를 완성을 했고요. 마지막으로 이번에 노션에서 새로 나온 timeline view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블록을 입력을 하시고 내려가 보시면 New 버튼으로 timeline inline이 있습니다. Timeline inline을 입력하시면 이런 식으로 timeline 블록이 생성이 됩니다. 저는 블록 이름을 Keep Going이라고 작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이 원하는 그 프로젝트들을 카드라는 블록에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천이십일 년 새해 계획 세우기 아니면은 거래처 미팅과 같은 여러 가지 블록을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Timeline view는 일정한 기간을 두고 진행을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해야 하는 프로젝트 같은 계획을 작성하는 데 용이합니다. 그래서 시작일과 종료일을 입력을 하시고 현재 시작을 했는지 아니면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인지 어, 완료가 된 프로젝트인지 자신이 원하는 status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요것을 보이게 하고 싶으면 우측 상단에 보시면 점점점 표시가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시고 Property 버튼을 누르시면 자신이 원하는 항목을 볼 수 있게 활성화, 비활성화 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누르셔서 자신이 원하는 부분만 활성화하여서 보시면 됩니다. 어, timeline view와 함께 같이 보기에 편한 view가 calendar view입니다. 그래서 저는 calendar view를 추가를 할 텐데요.
이 Keep Going 옆에 보시면 플러스 Add a View가 있습니다. Add a View 버튼을 누르시고 calendar view를 선택을 하시면 이와 같이 calendar view가 생성이 됩니다. 이 calendar view에서도 자신이 원하는 부분을 볼 수 있는 property 설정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 노션을 이용하여서 이천이십일 년 새해 목표 잘 세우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이천이십일 년 플래너 만드시고 각자 목표하시는 바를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